네, 우리 함께 오늘 볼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성경은 이제 우리가 마태복음으로 바뀌었는데 찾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어, 마태복음은 신약의 맨 첫 번째 성경이죠. 그래서 마에 들어가서 우리가 한번 같이 말씀을 펴봅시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어, 말씀의 내용인데, 먼저 마태복음 오 장은 산상수훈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부릅니다. 산상수훈이 뭐냐면 산 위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셨다, 말씀을 전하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그러니까 산상수훈이 시작되는 그 부분에 팔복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팔복의 내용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절씩 교독하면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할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 저번 주에 어, 또 예배에 나온 친구들 있지만 또 설이어서 어, 또 예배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어서 저번 주 내용을 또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는 평생 가져야 할, 우리가 마음에 평생 품어야 할 유일한 소원에 대해서 함께 어, 살펴봤었어요. 우리가 가져야 하는 소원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뭐라고 했죠? 무엇이라고 했죠? 우리가 어떤 소원을 품어야 된다고 그랬죠? 예배 나왔던 친구들? 기억나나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마음의 유일한 소원으로 품어야 한다고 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삶의 문제들이 있지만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소원들이 아니라 평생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삶, 평생 하나님이 나의 삶에 임재하시는 것을 바라고 소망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 친구들의 삶의 방향성을 결정할 첫 번째 발걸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도 우리 마음 가운데 같이 새겨보는 시간이 되도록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무엇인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올바른 목적대로 사는 삶. 오늘은 우리가 어떠한 목적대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오늘 본문에서 이 비유법을 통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이 비유법을 왜 사용하실까요? 왜 사용할까요, 보통? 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비유법을 사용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쉽게 설명하고 싶으셔서 오늘 말씀에서 이 비유법을 사용하셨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무엇에 비유하셨어요? 그렇지, 소금. 우리는 이 소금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봐야 해요. 예수님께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이 소금 비유를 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일단 소금의 역할이 다양한데요. 전도사님이 세 가지 정도 이 소금의 특징을 한번 찾아봤어요. 먼저 첫 번째는 소금은 갈증을 유발하는 물체이죠. 두 번째는 부패를 방지하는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음식의 맛을 돋구는 역할을 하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사용하시고자 했던 이 소금의 의미는 몇 번일까요? 몇 번인 것 같나요? 어, 삼 번. 전도사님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세 번째 특징에 초점을 맞춰서 같이 한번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요리 해본 적 있나요? 요리? 요리 해본 적 있죠? 요리할 때 소금 안 넣는 친구들 있어요? 어, 나는 소금 안 넣고 요리한다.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웬만하면은 소금을 우리가 다 넣어서, 넣어서 얘기, 어, 요리를 하죠. 근데 요리하기 전에 소금을 보면 어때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어, 잘 보여요. 그런데 우리가 음식을 하기 위해서 소금을 음식 안에 넣으면 눈에 보이나요? 어, 안 보여요. 뭐 고춧가루나 뭐 양파, 호박, 당근 이런 재료도 우리가 눈에 보, 보이는데 이 소금은 요리하기 전에는 보이는데 요리를 하려고 딱 음식에 넣으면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소금의 맛이 느껴지나요? 안 느껴지나요? 어, 느껴져요. 소금이 보이지는 않는데 소금의 맛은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 형체는 찾아볼 수 없지만 그 기능이 발휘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바로 이러한 삶이라는 거예요. 드러나지는 않지만 제 기능, 제 역할을 발휘하는 것. 자, 그런데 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한 가지 동시에 경고를 하고 계시죠. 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맛을 내야 하는 소금이 그 맛을 내지 못하면 아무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이 고대 팔레스타인 사회에서는 이 소금이 어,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었다고 해요. 이 그, 그때 당시에는. 우리 친구들 과학 시간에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이 불순물이 많이 섞인 소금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없어요. 왜 사용할 수 없냐면 이 불순물이 많이 섞인 소금을 이렇게 바닥에 깔아놓잖아요. 그럼 소금의 짠맛이 다 달아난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모래처럼 그냥 어, 땅에 버려지는, 버려질 수밖에 없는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런 소금이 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려하신 것이 바로 이 점이었어요. 짠맛을 내야 하는 제자들이, 제 역할을 해야 하는 제자들이 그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릴까 봐. 형체가 보이지 않아도 그 기능과 역할을 제대로 해야 하는데 우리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아무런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릴까 봐 예수님은 그것을 우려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소금에 이어서 또 한 가지로 비유를 하시죠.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빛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그쵸? 딱 하나, 딱 하나. 어둠을 밝히는 것. 아무리 높은 곳이라고 해도 이 빛이 있다면 모든 것을 환하게 비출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야경 본 적 있나요? 야경?
네.
어, 본 적 있나요? 어디서 본 적 있나요?
여수.
집에서? 어, 집에서 야경이 보이나요? 되게 높은 <laughs> 층에 사는데요. 어, 전도사님도 사진을 하나 준비해봤어요. 전도사님이 야경을 이렇게 찍었는데 여기가 이제 낙산공원이라는 곳이에요. 전도사님이 있는 곳에서 먼 동네를 찍었는데 어때요? 굉장히 잘 보이죠. 이것은 이 동네에 있는 사람들도 불을 켜고 있기 때문이긴 하지만 전도사님이 있는 곳이 환하게 불을 비추고 있기 때문에 먼 곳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빛이 제 기능을 발휘할 때 이렇게 먼 곳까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이 어두운 곳을 잘 비추는 빛이라고 해도 이 빛의 목적과 기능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이 빛은 자신의 역할을 발휘하지가 않아요. 발휘하지 못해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예수님은 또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옛날에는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형광등이나 뭐 전구 이런 게 없었죠. 그래서 이렇게 등불을 켜가지고 이렇게 보곤 했었어요.
집 안에서 어, 그 잘 보이기 위해서 등불을 놔야 했는데 여기에서 이 구절에서 말하고 있는 말 아래라는 표현이 조금 생소하죠. 먼저 말이라는 것은 단위예요, 단위. 사진을 한번 보면 이렇게 생긴 단위인데 이게 얼마 정도의 이렇게 크기처럼 보이나요? 사진상으로는 조금 작게 보이죠. 근데 이 안에 십팔 리터에서 이십 리터 정도의 그 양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결코 작은 그릇이 아니죠. 그 다음 말 아래에 둔다라는 표현이 무엇이에요? 어, 사진 한 장 더 보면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이라는 큰 통 아래다가 등경을 두는 거, 등불을 두는 거죠. 의미가 있나요? 의미가 없죠. 이 아래에다가 이 등불을 놔서 어떻게 이 온 집안을 다 밝힐 수 있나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작은 불빛 하나만 있어도 어둠을 비출 수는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환한 빛이라고 해도 어떠한 물체가 그 빛을 가려버리면 그 빛은 빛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거였어요. 그래서 등불이 온 집안을 비출 수 있기 위해서는 사진과 같이 어디에 놔야 돼요? 등경 위에. 등경 위에 놔야 온 집안을 다 비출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책상에 스탠드가 있는 친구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내 책상 스탠드를 내 책상 바닥에 놓는다 하는 친구들 있나요? 아무도 없을 거예요. 모두 다 책상에 놓고 책상 전체가 잘 비출 수 있도록 그렇게 놓고 사용을 하죠. 빛은 어두운 것을 비추기 위한 목적이 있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그 목적대로 잘 사용해야 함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렇다면 이 구절에서 이 등불, 누구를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누구를 비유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까 소금이 누구를 비유하고 있는 거라고 했어요? 제자들. 그럼 등불도? 어, 제자들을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 등불을 말 아래가 아니라 등경 위에 두라는 말씀이 내가, 등불인 내가 높아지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 아, 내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내가 빛의 목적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는, 할 수 있는데 내가 빛의 기능을 잘 감당해서 칭찬받는 것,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다음 구절을 통해서 명확하게 그 목적을 말씀해 주시죠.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제자들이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보여진 행동은 제자들이 하지만 그 행동을 통해 사람들이 아, 너희가 예배하는 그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아, 너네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 같아. 이 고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무슨 말인가요? 우리가 올바른 목적대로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소금과 빛, 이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올바른 목적과 기능대로 살아야 함을 살펴봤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소금의 목적과 기능은 짠맛을 내는 거였고 빛의 목적과 기능은 어두운 것을 밝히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목적과 기능대로 사는 것, 우리 친구들 순탄한가요? 쉬운가요? 그렇지 않아요. 이 목적대로 살아가고 싶어도, 목적대로 살아가려고 해도 반드시 걸림돌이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을 빛으로 비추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그 목적대로, 그 받은 사명대로 살려고 하셨지만 예수님께서 마주한 현실이 어땠을까요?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도 전하시고 수많은 기적들을 베푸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나를 믿어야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도 했지만 사람들이 어땠다고요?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대로 그 삶을 살아갔는데 그 목적을 통해 예수님을 알아야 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올바른 목적대로 삶을 살아가셨지만, 그리고 살아가려고 노력하셨지만 마주한 현실과 계속 부딪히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부딪힌 현실, 그 마주한 현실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끝까지, 끝까지 자신에게 맡겨진 그 목적대로 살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신 목적이 무엇이었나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죽이고자 하는 많은 유대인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을 잃지 않으셨어요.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로마 사람들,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과 타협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삶의 목적을 완벽하게 이루셨습니다. 이 땅에 오지 않으셔도 될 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단 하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죠. 따라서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이 맡겨진 목적대로, 올바른 목적대로 믿음의 길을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올바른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전도사님도 충분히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 올바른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면요. 전도사님 밑줄을 쳐놨죠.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십사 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보이지 않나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이 되어라, 세상의 빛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이미 세상의 소금이야. 너희는 이미 세상의 빛이야. 너희가 그런 존재들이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여러분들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의 빛입니다. 결국 이것의 의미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라는 거예요. 내가 이러한 존재이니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만 나에게 맡겨진 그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교회가 욕먹는 이유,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맡겨진 목적대로 살아가지 않, 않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일어나고 있는 일 아닌가요? 그렇다면 올바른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말하는 것일까요? 소금과 빛은 희생과 섬김을 의미해요. 희생과 섬김. 소금은 원래 형체가 보이지만 음식 안으로 들어가면 형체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그 속에서 맛은 계속 나요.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죠. 빛도 마찬가지죠. 빛이라는 존재가 다른 물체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높은 곳에서 그렇게 다른 물체들을 잘 섬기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삶의 자리에서 이 희생과 섬김의 모습을 잘 보이고 있는 것 같나요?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이야기를 하나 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군대에 있을 때 일이에요. 자, 군대는 어떤 사회인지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죠? 어떤 사회일까요? 그렇죠. 계급사회요. 계급사회. 그래서 원래는 이 계급사회이기 때문에 한 생활관 안에서 이등병부터 병장까지 이렇게 같이 어, 사야, 사용, 그 사용해야 하는데, 전도사님이 입대할 때쯤에 이 생활관이 동기 생활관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동기들끼리 한 생활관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임이 없는 거죠. 생활관에. 입대한 시기에 따라서 이 계급의 차이는 조금 나지만 어쨌든 다 동기였다는 것이에요.
전도사님 동기가 몇 명이었냐면 스물여섯 명이었어요. 스물여섯 명. 그래서 열세 명씩 두 생활관 나눠서 이렇게 방을 썼었는데 전도사님은 육 개월 동기제였어요. 육 개월 동기제니까 일, 일월부터 유월까지 입대한 사람이 동기라는 얘기죠. 전도사님은 감사하게 그 이월에 입대해가지고 나름 그래 동기들 중에서 좀 계급이 좀 높은 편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꼭 쉬고 있을 때, 주말이나 이렇게 일과 다 꼭 쉬고 있을 때 행정실에서 이렇게 사람을 불러요. 행정실에서 사람 불러가지고 뭐 부식 가져가라, 뭐 가져가라 이렇게 사람을 부릅니다. 그 원래는 누가 가야 될까요?
막내.
그래서 막내가 가죠. 나다시, 우리 친구 나다시 모르나요? 나다시? 나다시 보면 가라. 어, 나다시. 그 막내들이 알아서 가야 되는데 우린 동기생활관이니까 계급이 낮아도 가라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동기, 다 동기니까. 결국에는 누가 갔을까요? 전도사님이 갔어요. 전도사님이 갔으니까 이 얘기를 하고 있겠죠? <laughs> 전도사님이 안 가고 어, 다른 동기 시켰으면 이 얘기 못합니다. 어, 전도사님이 갔어요. 나보다 계급 낮은 내 동기들이 저기서 티비 보고 있고 그렇게 수다 떨고 있고 전화하고 이렇게 놀고 있지만 그래도 전도사님이 가요. 왜요? 전도사님은 그리스도인이니까. 전도사님은 그들과는 조금 다른 삶을 살아야 하거든요. 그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니까요. 또 한 가지 이게 있었어요. 전도사님은 이 동기 생일들을 다 챙겨줬었어요. 스물여섯 명의 생일들 다 챙겨줬는데 생일 맞은 동기가 있으면 피엑스에 데리고 간다. 피엑스에 데리고 가서 뭐 냉동식품 같은 거 이렇게 하나 사주고 어, 생일 축하한다고. 그리고 만약에 뭐 외출이나 외박 같은 데 생일 있다. 그럼 케이크 같은 거 사가지고 이렇게 축하해주고 그런 식으로 동기들을 이렇게 많이 잘 섬겼어요. 어, 전도사님은 그래서 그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동기들을 섬기려고 어, 계속 계속 노력을 했었죠. 그래서 동기 중 한 명이 어, 전도사님에게 어, 이런 고백을 했었어요. 아, 이게 사, 전도사님이 아, 이게 전도사님 입으로 스스로 말하기가 좀 부끄럽긴 하지만 전도사님 동기가 전도사님한테 이런 고백을 했었어요. 야 진수야, 너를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느껴. 내가 지금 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교회에 가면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줘 라고 전사, 전도사님한테 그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이 동기는 어떤 동기였냐면 그 매주 주일마다 맛있는 부식 주는 종교 골라다니던, 골라다니던 친구였거든요. 뭐 불교에서 피자 준다 그러면 거기 가고, 뭐 기독교에서 햄버거 준다 그러면 이번 주엔 교회 가고 그런 친구였어요. 그런데 그 고백을 한 이후부터 전역할 때까지 전도사님이랑 매주 교회에 다녔어요. 놀랍지 않나요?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학교에서, 학원에서, 집에서 내가 어떤 희생과 섬김의 모습을 실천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 한 주간 꼭 실천해 봅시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고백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 주간 소금과 빛의 목적을 기억하면서 올바른 목적대로 한번 살아봅시다. 나의 존재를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세상의 빛이다. 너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올바른 목적을 가지고 올바른 목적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우리 친구들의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밀알 결단 찬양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니 주 영광 위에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우리 시간 이 절로 같이 한번 고백합니다.
길 잃어 지친 양을 찾아
길 잃어 지친 양을 찾아 마음 상해 이리저리 헤매이는 한 영혼 찾아 하는 예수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 십자가 온 세상 위한 그 희생 눈물로 그 길 가게 하소서. 생명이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우리 귀한 예수님처럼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마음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주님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우리 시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먼저 그 희생과 섬김의 모습을 보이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맡겨주신 올바른 목적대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내가 학교에서, 학원에서, 집에서 어떤 희생과 섬김의 모습을 보여야 할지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해 주시는 것들, 그 마음에 감동 주시는 것들 내가 이번 한 주간 꼭 실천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결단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들은 말씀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먼저 보신 그 희생과 섬김 모습을 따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올바른 목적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어떤 희생과 섬김 모습을 보여야 합니까? 그리고 학교에서 학원의 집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그 말씀을 실천하게 하시고 우리가 삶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의 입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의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그 역사가 우리 아이들의 삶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죽어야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죽어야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죽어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 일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 삶 가운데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우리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결단할 때 지킬 수 있는 힘을 다해 주시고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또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먼저 보이신 그 희생과 섬김의 삶, 우리가 그 올바른 목적대로 따라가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삶에서 희생과 섬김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을 결단할 때 우리를 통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